와디TV.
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 고민 상담소예요.
저 고민 상담 좀 해도 될까요?
네.
제가요, 처음 가는 곳에서도 처음 만나는 친구들이랑 금방 친해지고 싶은데 말을 거는 게 너무 어려워요.
네.
처음 만난 친구와 친해지는 방법이 있을까요?
왜 이럴까?
먼저 다가갈 수는 있어야 되는데.
점점점점점.
맞아. 먼저 뭘 주거나 먼저 말을 해야 돼요.
뭐라고 말을 걸까요?
먼저 인사를 해야 될걸요?
그 다음에 자기 이름!
<laughs>
먼저 안녕 하고 다음에 내 이름은 누구 누구 누구야.
아까 뭘 주라 그랬잖아요. 뭘 주는 거는 뭐를 주는 거예요?
그냥 선물이나 편지나 그런 걸 줘가지고 친해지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
먹을 거.
이야기하면서 친해져야 해요.
여자들은 같이 놀아야 될 것 같기도 하다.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를 이야기하면서 공통점을 찾으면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아, 공통점을 찾으면서 친구가 되는 거예요? 친구는 뭐를 잘해요, 그러면?
저는 운동을 잘해요.
어떤 운동이요?
저는 줄넘기나 철봉 같은 거 잘해요.
저는 태권도.
그러면 친구들은 운동 잘하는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귀여워요?
고마워요.
왜 이렇게 목소리가 왜 이렇게 로봇
<laughs>
귀여워요?
같아요?
고민 상담이잖아!
얼굴을 못 보는데 어떻게 귀엽게 보여요?
야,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우리가 고민 상담인데 우리가 고민 상담하는 것 같아.
질문에 답해주는 거잖아.
근데 얼굴을 볼 수 없어서 귀여운 건 잘 모르겠어요.
우리 지금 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목소리만 귀여운 것 같고 얼굴은 잘 모르겠어요?
네.
얼굴도 귀여운데요?
보여주세요, 그러면.
카카오톡 이거 누르고 해보세요.
귀여워요. 그건 안 돼요.
우리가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그치? 야, 우선 우리 고민 상담을 풀어주자.
그래.
친해지려면 뭘 해야 될까?
응? 오는 것 같은데요?
할 말 없나 봐.
왔다, 왔다. 가자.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네.
제가 아주 귀여운 아이가 있는데 제가 밥 먹을 때마다 나물 반찬을 안 먹어요.
그런데 아이가 뭘 싫어해요, 특히?
나물 반찬이요. 고사리, 시금치, 콩나물 요런 나물 종류의 반찬을 안 먹어요.
그러면 볶음밥 좀 들어.
이분이 잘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친구가 좋아하는 음식 이름을 거기에 좀 한 글자씩 붙여서 넣으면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떻게요? 예를 들면?
아, 그 아이가 만약 소세지를 좋아한다. 만약 그리고 뭔가 콩나물 좋아한다. 고사리를 싫어한다. 그러면 소시지랑 고사리랑 같이 밥이랑 숟가락에 올려가지고 먹으면 그럴 것 같아.
제가요, 그거를 해봤어요. 고사리는 쏙 빼고 소시지만 먹는 거예요.
아, 어떻게 먹는 거지?
그러면 소세지랑 고사리랑 섞어가지고 고사리는 조그맣게 자르고 그래가지고 같이 먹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아, 그래요?
비빔밥을 해 먹어도 될 것 같아.
비빔밥 좋은 생각이다.
덜 맵게 하면 되지.
그걸로 그럼 볶음밥을 하면 어때요?
볶음밥을 하면 먹을까요?
네, 볶음밥에다가 그 아기가 싫어하는 걸 조금 넣고 좋아하는 걸 넣고 거기서 먹다가 그걸 점점 좋아하게 되면 그것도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물볶음밥을.
오, 그것도 좋은 생각이네요.
이런 방법이 하나 있는데 며칠을 굶기고 고사리랑 밥을 놔두면 먹을 것 같아.
그건 너무 불쌍하잖아.
그래!
또 좋은 생각 있는 친구 있어요?
저는 소세지 반찬에다가 고사리를 넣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 특이하다. 그러니까 핫도그처럼 소세지를 반을 갈라가지고 그 안에 고사리를 넣는다는 말인 거예요?
네. 아니면 눈 속임수를 써도 될 것 같은데. 고사리를 밑에다 놔두고 밥? 소시지가 가려지고 그렇게 주면 얘 먹지 않을까? <laughs> 눈속임수를 당해가지고.
오빠, 근데 그걸 먹어보고 나물 맛이 나면 입에서 나물을 손으로 빼가지고 던져놓고 그것만 먹으면 어쩌려고.
아니면 이럴 수도 있을걸? 맛이 진하게 만들면 고사리 맛이 안 날 수도 있어. 다른 음식이 진하면 고사리 맛은 하나도 안 난다. 그렇게 될 수도 있다.
그러면 맛이 또 다른 강한 음식을 같이 넣어서 고사리나 나물에 그 향을 없앤다는 거예요?
네, 맛을 없애면서 먹인다는.
오, 그것도 좋은데요?
그 아기는 몇 살이에요?
네. 3살이에요.
아, 그러면은 그 친구 혹시 초밥 좋아해요?
애기가 어떻게 초밥을 먹어?
초밥은 아직 안 먹어본 것 같아요.
난 초밥 맛있게 먹는데. 초밥 맛있죠.
친구는 초밥 좋아해요?
그러면은 초밥처럼 위에다가 걔가 싫어하는 나물을 올리고 아래다가 소세지하고 아래다가 밥을 올리고 이렇게 김을 싸서 주면 맛있게 생겨서 먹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걔가 싫어하는 나무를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안 되는 것 같지 않아?
이렇게 하면 좋아해 말고 이렇게 하면 나물을 좋아하게 될 수도 있겠는데?
하루 종일쯤 나물 반찬만 밥이랑 다른 반찬 한 개랑 주고 안 먹는 먹지 말라고. 근데 그 남은 한 개 반찬은 배가 별로 안 고프게 안 부르게 만들고 그래가지고 걔한테 주면 걔가 배가 고파서 나물까지 먹게 될 것 같은데?
그렇구나. 그러면 혹시 친구들은 싫어하는 음식을 잘 먹는 방법이 있나요?
그럼 다른 음식이랑 같이 먹어요. 아니면 싫어하는 나물을 볶음밥에다 넣어가지고 짧게 잘라가지고 비벼가지고 안 보이게 해가지고 먹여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너무 좋은 이야기 해줘서 고맙고요. 제가 꼭 한번 해볼게요.
네.
상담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그럼 끊을게요. 오, 왔다! 맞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민상담소입니다.
제가 집에 애기랑 같이 오래 있으면서 자꾸 공부해라, 방 청소해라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아이가 잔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어떨지 걱정이 돼요. 혹시 여러분은 어떤 잔소리를 듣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나도 잔소리 많이 받아.
제가 공부하다고 엄마가 말했을 때 저는 조금만 더 놀다가 하면 안 돼요 했는데 엄마가 조금만 더 놀아도 된다고 했는데 그 시간이 돼서 엄마가 이제 공부해라 해서 조금만 더요 했는데 이제 안 돼 해서 제가 공부했어요.
저도 책 읽고 싶은데 엄마가 공부해라. 저녁 되기 전까지 공부해라. 지금 피아노 쳐라. 더 늦기 전에. 계속 이래요.
저희 엄마는 늘 커가지고 대학 가야 되니까 서울대 가야 되니까 공부 9시부터 EBS 들어가고 그다음 쉬는 시간에는 엄마가 한스꾸러미라 그래요.
맞아, 맞아.
잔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어때요?
짜증나요. 힘들어요.
그러면 엄마가 잔소리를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데 잔소리를 안 하면 어린이들이 그 버릇을 계속 할 것 같아요. 또 그렇게 나중에 커도.
잔소리를 계속 해야 되나요, 저도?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좋지 않는데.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미리 규칙을 정해놓고 규칙을 안 따라오면 그때 잔소리를 하면 되나요?
네.
그러면 기분이 안 나쁠까요?
무조건 잔소리를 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하면 기분이 좋겠어요?
친절하게 말하고
나중에 또 그렇게 안 하면 따끔하게.
따끔하게요?
친절하게 말했는데 안 하면 따끔하게 야, 공부해! 이렇게.
그러면 약속을 안 지키면 그 대신 오늘은 TV 못 봐 이렇게 하는 건 어때요?
저도 그런 걸 많이 당해봤어요.
저도요. 우리 집 규칙에서 공부를 안 하면 TV랑 게임 같은 걸 못하게 해요, 엄마가.
그러면 아, 내가 약속을 안 지켰으니까 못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아니면 약속을 안 지켜도 하고 싶어요? TV 보고 싶어요?
약속을 안 지켜도 TV 보고 싶어요.
뭐예요?
저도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게.
우리 집에 철봉이 있는데요. 철봉하다가 엄마가 치카해라 해서 치카를 하고 다시 철봉을 했는데 엄마가 이제 누워야지 해서 제가 잤어요.
그러면 칭찬받았어요?
칭찬은 안 받았어요. 그냥 우리 집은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그래도 그럴 땐 칭찬해주는 게 좋긴 한데 그래야 그런 것도 많이 할 것 같아. 아, 저희 집에는 요게 있는데 칭찬 스티커판이라고 칭찬 스티커를 한 30 사이에서 1에서 30 사이까지 해가지고 거기다 스티커나 도장 모아가지고 그걸 다 모으면 아이가 저희가 하고 싶은 거를 해준다요? 그런 걸 하는 게 또 좋아요.
저도
네, 그러면 앞으로 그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고 잔소리를 덜 하도록 할게요.
그거 가방 아닌데.
네.
상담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 민준아, 고모야. 놀랬지 고모가 나와서? 민준이는 꿈이 아주 아주 많잖아. 이 와글 캠프 이걸 통해서 민준이가 더 많은 꿈을 꾸었으면 해. 민준아, 고모가 사랑하는 거 알지? 우리 열심히 하자. 사랑해.
안녕, 주연 주아야, 엄마야. 아까 상담하는 내용을 엄마가 잘 들었어. 사실은 엄마도 한 가지 질문을 했어. 뭐였냐면, 나무를 잘 먹지 않는 아이가 있다고 잘 먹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하는 거를 엄마가 질문했었거든. 근데 친구들이랑 우리 주연이 주아가 잘 재미있는 이야기를 잘 해줘서 엄마도 집에서 꼭 한번 써볼 생각이야. 너희가 잘 먹어주렴. 그래서 오늘 너희가 상담하는 것도 보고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 걸 보니까 처음 보는 친구들인데도 서로 잘 지내고 화합해서 이야기하는 걸 보니 엄마가 좀 뿌듯하더라고. 너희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이 크리에이터 와글팸 하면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래. 우리 앞으로 잘해보자. 화이팅!
주아랑 와글팸 친구들 안녕. 오늘 고민 상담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사실 주아 엄마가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해서 우리 아이가 마음이 상할까봐 걱정된다고 고민 상담을 했던 엄마야.
우리 코로나 때문에 주아도 학교에 못 가고 동생도 유치원에 못 가서 엄마랑 셋이 있는 시간이 엄청 많은데 자꾸 공부하라고 하거나 청소하라고 하거나 동생이랑 싸우지 말라고 잔소리를 하게 돼서 엄마도 그때마다 마음이 별로 안 좋아. 근데 주아가 아까 말해준 것처럼 우리 앞으로 서로 약속을 정하고 규칙을 정해서 그대로 같이 해 나가면 우리 같이 있는 시간도 훨씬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너희들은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으니까 엄마도 더 열심히 노력해 볼게. 오늘 상담해 준 거 너무 고마웠고 엄마도 앞으로 너희들 이야기 많이 들어주려고 노력할게. 안녕.